두근두근 쿵쿵. 굉장히 오랜만에 <laughs> 안녕하세요, 러봇랩입니다. 오늘은 어떻게 보면은 지금까지 다뤘던 거에 비해서 굉장히 쉬운 교육용 보드라고 할 수 있는 이 마이크로비트를 다뤄보려고 하는데요. 앞에 보이는 요 봉지 안에 들어있는 게 마이크로비트예요. 이 마이크로비트 같은 경우에는 영국 BBC, 방송국 BBC에서 만든 보드로 1981년도에 Computer Literacy Programme이라고 해서 교육 캠페인을 벌여서 BBC 마이크로라고 하는 컴퓨터를 만들었어요. 그 이후에 2014년도에 영국에서 코딩 교육을 의무화하면서 Make It Digital이라고 하는 교육 캠페인을 벌이면서 마이크로소프트사, ARM, 그리고 우리나라에선 삼성에서 같이 참여를 해서 이 앞에 보이는 마이크로비트라고 하는 교육용 보드를 개발을 했어요. 마이크로비트를 개발을 해서 전 세계적으로 교육용으로 굉장히 많이 쓰고 있고요. 지금까지 우리가 다뤄봤던 아두이노나 로닝보드에 비해서 굉장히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교육용 보드예요. 이거를 굉장히 다양한 방식으로 이 러봇랩에서도 다뤄보려고 하는데요. 일단 오늘 첫 시간이니까 unpackage를 해볼게요. 박스가 없네요. Un 비닐. 보통 한 17,000원, 8,000원에서 한 20,000원 정도 사이에서 구매를 할 수 있고, 박스로 구매하든 아니면은 뭐 이렇게 비닐봉지에 쌓여져 있는 걸 구매하든 사실은 똑같아요. 내용물은 뭐 이런 간단한 뭐 설명서나 뭐 이런 거랑, 그 다음에 또 여기 비닐, 그래서 이제 un비닐 하면은 자, 이렇게 작게 마이크로비트가 나오죠. 이 마이크로비트는 대략 4cm에서 5cm 정도 되는 사이즈의 굉장히 작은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. 여기 들어있는 종이를 보면은 영어예요. 영어로 Ready, Set, Go 라고 적혀 있고, 간단한 매뉴얼이 이렇게 들어 있고요. 양면으로 된 간단한 매뉴얼이 들어 있고, 그리고 다른 종이는 뭐 기본적으로 이게 피지컬 컴퓨팅을 위한 교육용 보드이기 때문에 전원을 넣고 사용하기 때문에 이 전기와 관련된 뭐 안전, 굉장히 다양한 언어로 적혀 있어요. 한국어가 있네요. 뭐 일반 정보, 뭐 안전 지침, 배터리 경고 뭐 등등등 써 있는데, 저는 미디어아트를 독일에서 공부했기 때문에 독어로 읽겠어요. 자, 한번 <laughs> 읽어볼게요. Voraussetzungen. Ein Laptop oder PC mit Windows 7.
자, 다음은 마이크로비트에 대해서 한번 뭐가 어떤 구성이 되어 있는지 한번 볼게요. 이 마이크로비트를 보면은 일단 여기 앞에 BBC라고 적혀 있고, 이게 BBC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BBC가 적혀 있겠죠. 그리고 뒷면을 보면은 푸시 버튼 두 개와 그 다음에 가운데 보이는 이 조그맣게 점점점점점 박혀 있는 5 곱하기 5로 박혀 있는 게 LED인데, 이 LED는 실제로 이 마이크로비트에서 컨트롤해서 LED를 표현하고 제어할 수 있어요. 단순히 LED만 제어하고 버튼만 있는 게 아니라 다양한 센서가 들어가 있는데, 지자기 센서, 가속도 센서, 온도 센서, 빛 센서, 그리고 버튼도 하나의 sensing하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. 버튼도 이렇게 푸시하면은 인식하는 이 푸시 버튼 센서, 그 다음에 이 라디오 통신과 블루투스가 가능을 해요. 그래서 라디오 센서 같은 경우에는 이 마이크로비트와 다른 마이크로비트끼리 통신을 해서 뭔가 신호를 주고받아서 같이 재밌는 것들을 해볼 수 있겠죠. 그리고 블루투스 같은 경우에는 블루투스 기능이 있는 어떤 기기와 연동해서 뭔가 재밌는 걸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보드에서 이 커넥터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로 USB 타입으로 예전 안드로이드 폰에서 사용을 많이 했던 5핀 규격이에요. 그리고 옆에 보이는 이 푸시 버튼 같은 경우에는 보드를 한번 껐다 킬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는 리셋 버튼이고요. 여기 오른쪽에 있는 커넥터 같은 경우에는 JST 커넥터라고 해서 예를 들면 리튬 폴리머 배터리라든지 뭐 그런 배터리들을 연결을 해서 마이크로비트를 무선으로 사용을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밑에 보이는 이 동글동글하게 돼 있는 이 부분과 이 금색으로 돼 있는 부분들이 외부에 있는 뭐 액추에이터라든지 아니면은 뭐 다양한 기기나 센서를 인풋과 아웃풋을 사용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 핀들인데, 아두이노에서 디지털 핀이나 아날로그 핀을 사용했던 것처럼 마이크로비트 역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 뒷면에 보면은 두 개의 푸시 버튼이 있고요. A와 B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각각 눌러서 그거에 따라서 어떤 연출을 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보이는 점점점으로 이루어져 있는 형태들은 LED인데 5 곱하기 5, 즉 25개의 LED로 구성이 되어 있고 여기에 다양한 모양을 LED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 부분에서 광 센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빛 감지를 할 때는 이쪽 부분에서 하게 되죠. 마이크로비트가 어떤 기능들을 갖추고 있는지 알아봤는데요. 일단 이 마이크로비트는 우리가 보통 아두이노에서 사용하던 5V가 아닌 1.6V에서 3.6V 정도의 전압을 사용을 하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JST 커넥터를 이용해서 배터리를 연결해서 바로 얘를 구동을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마이크로 USB 커넥터를 이용해서 컴퓨터와 연결을 해서 어떤 식의 코딩을 한 다음에 사용할 수 있게 되는데, 그 부분은 화면을 보면서 한번 설명을 해줄게요. 러봇랩은 사랑입니다. <laughs>